여러분, 저 오늘 생일이에요. 와. 네, 이렇게 또 오자마자 어저께 제 SNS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또 축하를 해주셨는데, 야, 이렇게 또 이렇게 실물 케이크와 또 이렇게 실물, 이거 보이시나요? 보이는 라디오로 실물 저 보세요. 저 HBD Happy Birthday라는 뜻이죠. 이렇게 또 알파벳 풍선까지 또 이렇게 해주신 우리 가요광장 제작진분들이 또 저의 생일을 이렇게 손수, 야, 챙겨주시고 계신데 밖에 또 어마무시한 게 대기하고 있네요. 어쨌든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신 우리 제작진분들 그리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기광의 가요광장.
저도 회승 씨가 끓여준 미역국 한번 먹고 싶네요. 저도 생일이 이제 3월 30일이에요. 이제 저희 여기로 KBS로 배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예.
하나 둘 발맞춰 도착한 이곳. 하나도 안 기억나 그때 거기잖아. 시간 참
네, 여러분 놀라셨죠? 지금요 긴급으로 저에게 선물이 하나 또 도착을 했는데요. 요거에 대한 편지도 짤막하게 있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o 기광 선배님, 가요광장 팬 엔플라잉 회승입니다. 저번에 엔플라잉이 가광에 나갔을 때 좋은 추억도 많이 남기고 선배님이 잘 챙겨주셨던 게 계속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때 3월 30일에 생일날 미역국 먹어보고 싶다는 말이 생각나 소소하지만 이렇게라도 축하드리고 싶은 마음에 준비해보았습니다. 생일 축하드리고 햇띠님도 오늘 하루 행복한 추억으로 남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햇띠, 가광 뿌셔뿌셔! 지구 접수해라!
시시콜콜한 농담도 참 웃음뿐이었는데
네. 자, 이게 <laughs> 어떻게 된 일이죠? 자, 회승씨가 그때 제가 그냥 농담 삼아서 진짜로 그냥 뭐 해달라는 게 아니라 회승씨가 우리 엔플라잉 친구들에게 항상 뭐 생일 때마다 미역국을 직접 끓여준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저도 곧 생일이다. 우리 회승씨가 끓여준 미역국 먹고 싶다. 뭐 이렇게 농담 삼아서 얘기를 했는데 그 말을 기억해 두셨다가 진짠가요? 제작진에게 먼저 연락을 주셨다고요? 먼저 연락을 주셨고 오늘 아침에 미역국을 끓여서 진짜로 배달을 보내주셨대요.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너무 감동받았어, 지금. 지금 울 뻔했어요. 거의, 와, 정말, 아, 정말. 회승씨 너무, 너무, 진짜. 너무 따뜻하네요. 너무 따뜻한 사람이고, 진짜 이걸 진짜 기억했다가 이렇게 해주기가 쉽지 않은데, 내가 엔플라잉도 아닌데, 솔직히, 그죠? <laughs> 아니, 누가 보면 같은 멤버인 줄 알겠어. 회승씨, 너무 감동이 진짜 약간 눈물이 날 것 같네. 진짜 너무 감동받아서 그래요. 아, 너무 감사드리고, 속으로 진짜 울었습니다. 찔끔했고요. 또 심지어 회승씨가 꼭 우리 제작진분들에게 데워서 대접해달라고 신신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거를 기억했다는 것 자체도 너무 감동인데, 뭐 오늘 스케줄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회승씨가 이 아침에 일어나서 직접 미역국을 끓여서 또 배달도 해주시고 이런 수고스러움을 감내해 주셨다는 게, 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이거는 꼭 제가 어떻게든 답례를 해야 되겠네요. 아, 너무나 감사드리고, 일단 우리 회승씨의 사랑과 마음이 가득 담긴 이 미역국이 식기 전에 제가 한 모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laughs> 제가 요새 솔로 앨범 때문에 다이어트 중이라 <laughs> 우리 어머니가 끓여주신 미역국도 제가 안 먹었거든요. 야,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러니까 우리 제작진분들도 연락을 먼저 받아가지고 깜짝 놀라셨다고 하네요. 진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과연 우리 어머니가 끓인 미역국보다 맛있을지. 와, 야, 이건 진짜로 뭔지 알죠? 그 편의점에 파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거 진짜 본인이 직접 끓인 거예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그릇은요? 그릇 이대로 그냥 배달해 주신 거예요? <gasps> 진짜 감동이다. 와. 야, 그래도 이게 밥 없이 이렇게 미역국 먹으면 또 좋아요. 향도 너무 좋고요. 너무 맛있어요, 승씨. 야, 이게 사람 사는 거죠, 그죠? 맨날 그 퍽퍽한 닭가슴살에 그 현미 곤약밥만 먹다가 이 소금과 뭐 각종 조미료와 소고기와 미역이 들어가니, 아우, 이게 사람 생일날 잔치지. 아, 너무 맛있네요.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회승 씨 너무 감사하고, 제가 나머지는 방송 끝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방송을 진행해야 하다 보니까, 야, 라디오 하면서 미역국을 <laughs> 먹는 날이 오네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 회승 씨에게 제가 고마움에 짧은 음성 편지 하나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회승 씨. 그래요. 우리 회승 씨, 저도 엔플라잉과 그 짧게나마 한 시간 동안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회승 씨가 저희 농담 삼아 던진 말을 또 이렇게 진심으로 받아주시고, 수고스럽지만 이렇게 가요광장 제작진분들에게 먼저 연락을 해서 이렇게 달콤하고 짭조름하고 맛있는 미역국 끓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의 미역국만큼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정말 감동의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제가 정말 진심으로 우리 회승 씨와 엔플라잉 분들 다시 한번 만날 일이 있다면 없더라도 제가 요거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승 씨 너무나 감사하고 사랑해요. Say I love. 예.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야, 오늘 진짜 행복한 날들이 가득한 날이네요. 행복함에 가득한 시간을 함께 하고 계시고요. 김유린님께서 진짜 배달 왔어. 와, 우와 하시고요. 선배.
이기광.
아, 예, 선배님, 예.
기광 씨 생일 축하. 오늘 생일이라며요.
예, 오늘 생일입니다. 오늘 뭐, 예, 깜짝 이벤트가.
와. 가만있어 봐. 그러면은 나랑 동갑이니까, 나는 오늘, 어떻게 된 거지?
예, 선배님 일단, 옆방송 임백천 선배님께서 어떻게 또 저의 생일을 축하해 주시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은 행복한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은 기광이 생일. 잊을 순 없을 거야 오늘은.
예.
세월이 흘러간대도 잊을 순 없을 거야 오늘은 기광이 생일.
나의 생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은 행복한 날,
완전 행복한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은 기광이 생일.
나의 생일!
와, 선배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축하해, 기광아. 만수무강해라.
선배님 만수무강하십시오. 200살까지 사셔야 됩니다.
아, 깜짝 놀랐을 텐데 내 옆방에서 지금 임백천의 백뮤직 KBS FFM <laughs> 하니까 이기광 이쪽으로 계속 나한테 문자 오는데 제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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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지금 그러면 선배님 진행 중에 오신 건 아니시죠?
진행 중에 왔어요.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축하합니다.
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진행 중에 오셔도 되는 건가요?
내가 만든 생일 축가야.
아, 진짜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와, 진짜 선배님 감사합니다. 야, 오늘 진짜 엄청난 날이네요. 야, 제가 진짜 인복에 맞나 봅니다. 진짜 이렇게 엄청난 선배님, 후배님들에게 엄청난 생일 선물을 받고 있는 제 인생에서 생일날 항상 많은 팬분들이 또 가족분들이 사랑하는 분들이 축하해 주셨지만 오늘 진짜 와, 인생에 있어서 정말 기억에 남는 <laughs> 생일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날들이 있죠? 어우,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말씀 들으셨다시피 임백천 선배님께서도 옆 스튜디오에서 지금 생방송 중에 갑자기 넘어오셔가지고 기타를 들고 지금 저의 생일 <laughs> 축하곡을 또 연주해 주셨습니다. 아, 임백천 선배님의 또 라디오 또한 많은 사랑과 응원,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정신이 없네요. 아, 저는 원래 그냥 기분 좋게 뭐 1, 2부 이렇게 그냥 원래대로 진행을 하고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야, 이런 깜짝 선물을 준비해 주신 또 제작진분들이랑 우리 회승씨 그리고 임백천 선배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왜 자꾸만 널 가두려 하는 건지. You want some more? Oh, sky is nothing to believe. 너는 별을 보자며 내 손을 끌어서 저녁 노을이 지
화끈한 일, 뭐 신나는 일 없을까?
할 일이 쌓였을 때 훌쩍 여행을, 아파트 옥상에서 번지점프를, 신도림 여관에서 스트립쇼를. 야이야이야이야이야.
하는 일 없.
달달한 믹스커피 먹고 싶을 때 당 걱정 없이 먹는 커피가 있대.
소유진이 추천합니다. 당 걱정 없는 펄세스 스테비아 커피 믹스.
꿈과 상상을 일상으로 바꿔주는 플랫폼이 있다면서?
구루구루 구름이 직장인도 구름이 구루구루 구름이 학생들도 구름이 구루구루 구름이 우리 모두 구름이 우리들의 모든 일상 구름이
꿈과 상상을 일상으로 만드는 구름이.
구루구루 구름이 구루구루 구름이
대한민국 온택트 화상 플랫폼.
꿈과 상상 일상으로 구름이.
공공기관 우선구매 대상기업이로구나.
매출이 쭉쭉, 성과가 쭉쭉.
판촉물을 고려하라. 고려기프트.
판촉물 싸다 싸.
고려기프트. 고려기프트.
매출로
판촉물을 고려하라.
판촉물은 고려기프트.
아 진짜요? 네 진짜요? 매일매일 날 만나러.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기광 씨 생일 축하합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렇게 또 생일 노래를 또
축하드립니다. 그쵸. 저희가 일주일 전부터 맞췄어요.
예, 노래 이거 지금 아니요, 화음 넣은 거예요.
방금 맞췄잖아요. 내가 방금 봤는데 무슨 소리야.
입 모양으로 박소영 씨가
둘, 셋 이렇게 하는 거 봤는데 내가.
아니 이래서 happy happy happy로 해.
<laughs> 일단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준비한 게 있잖아.
아, 그럼요.
이런 거 방송에서 줘.
아, 됐어.
그래.
무슨.
이런 거 아주 그냥 좋은 거는 방송에서
아유, 최고급 헤어 케어 제품.
케어 제품.
진짜요?
왜냐면 탈색을 했잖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럼 진짜로.
메이커가 다 달라요. 왜냐면은 이제 거기서 하나하나 이제 요즘 햇띠가
정말?
본인이
이제 이거 머리를 하셔가지고 맞아, 끊기고 두피 케어까지 할 수 있는 걸로.
탈색을 네, 맞아요. 막 끊겨요.
예.
또 이제 왜냐면 이제 막 트리트먼트 하기 좀 힘드실 것 같아서 뿌리는 걸로 두피에 뿌릴 수 있는 것까지.
아유, 이걸 사러 갔었어, 소영 선배가.
아니 우리 둘이서 고민을 하다가 좀 재밌는 거랄까. 우리 얼굴 박힌 거를 좀 만들어 볼까 하다가 네.
그냥 그거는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네, 그렇죠.
예. 그 메이크업 제품 같은 건 또 쓰는 거 쓰니까.
원래 스킨로션도 생각을 했는데
아주 우리가 고민을 좀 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12통 전화를 했어요.
진짜로.
진짜 이틀 동안.
오고 가고 아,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그러니까.
아, 진짜 너무 감동이네요.
아니.
다 있을 것 같아서 뭔가 이게 뭔가 좀 새로운 걸 해주고 싶었는데.
맞아, 그랬는데 그래도 제 헤어 제품이 무난하니까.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티셔츠에 저희 얼굴 박힌 것보다 낫잖아요.
아니면 핸드폰 케이스를 하려고 했어요.
아, 그것도 좋죠. 아, 그것도 좋죠.
둘이서.
매번 들고 얼굴 박힌 걸로.
얼굴 박힌 걸로?
핸드폰 케이스.
좋죠, 좋죠. 아, 영원히 기억하게.
그래서 여기
예. <laughs>
사실은 주머니에
없지롱.
아, 근데 진짜 와, 저를 이렇게 생각해서 진짜 꼭 필요했던 거거든요.
맞아요. 진짜 다행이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행이네요.
진짜 잘 쓰겠습니다.
또 저는
와, 챙겨주는 거 요거 쉽지 않은데 너무 대단하고 따스워요. 그러니까 왜냐면 진짜 두 분이 저를 생각해서 12통이나 서로 전화를 하고
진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브랜드도 뭐가 좋을까?
언니 이거는 안 돼. 아니야. 안나 언니가 그거는 그거 말고 조금 더 생각해보자. 이렇게 해서 정말 고심적이게 이렇게 통화를 많이 한 적이 있나요?
<laughs>
거의 처음이죠.
그렇죠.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려요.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 기광 씨가 우리한테 잘해주니까.
그치.
아니에요.
Just one look and you took my heart. I didn't know that I could have these feelings for you. Oh.
There's so much that I feel inside me.